1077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077번 문제에서는 오른쪽은 개념중학교 1학년 학생 50명의 일주일 동안의 운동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이 중 일부가 찢어져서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운동시간이 5시간 이상인 학생이 전체의 44%라면 운동시간이 4시간 이상, 5시간 미만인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문제의 조건에서 운동시간이 5시간 이상인 학생이 전체의 44%라고 하였습니다. 5시간을 기준으로 5시간 이상인 계급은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5시간부터 6시간까지의 계급, 6시간부터 7시간, 7시간부터 8시간까지의 세 계급의 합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5시간 이상 6시간 미만인 계급의 도수를 모르기 때문에 X명이라고 둔다면 6시간 이상 7시간 미만의 6명, 그리고 7시간 이상 8시간 미만의 4명으로 5시간 이상인 학생은 X명 더하기 6명 더하기 4명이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즉 X 더하기 10만큼의 학생이 5시간 이상 운동한 학생인 것입니다. 문제에서는 이때 5시간 이상 운동한 학생이 전체 학생 50명의 44%에 해당한다고 하였습니다. 즉 이만큼이 전체 학생 50명의 44%만큼 해당한다고 준 것이며 따라서 식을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고 X는 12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즉 5시간 이상 6시간 미만인 계급의 도수가 12라고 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계급의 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에 1명, 두 번째에 2명, 세 번째에 3명, 3시간 이상 4시간 미만에 9명, 마지막 4시간 이상 5시간 미만에 모르기 때문에 Y명이라고 둘 수 있고 모든 계급의 도수의 합이 전체 학생 수인 50명이 되어야 됨을 이용해서 Y값을 구해보겠습니다. 각 계급의 모든 도수의 합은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9 더하기 y 더하기 12 더하기 6 더하기 4이고 이 값이 전체 학생 수인 50명이 되어야 합니다. 양변을 정리하여 y의 값을 구하면 y의 값은 13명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만큼이 13에 해당하는 것이고 문제에서는 이 13명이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물어보았기 때문에 전체 50명 중에 13명은 26%에 해당한다고 구할 수 있습니다.